그러면 그 선생님께서는 이제 일본에서 태어나시고 이제 한국에 오셔서 이제 주로 이제 제가 이제 영상 보기로는 부산에서 이렇게 많이 부산 피난 시절에 선생님들 많이 찾아가서 이렇게 배우셨다고 그러는데 그때 어떤 분들 계셨어요?
아, 원래 이제 나는 이 부는 악기를 다섯 살 때 시작해서 어, 지금 이제 뭐 소리 내기 이제 단소 소리 부는 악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대금 좀, 이 좀 길잖아요.
예. 다섯 살부터요. 예. 예. 아, 예. 아, 예.
그래서 그거는 여덟 살 때부터 시작했고, 여하튼 부는 악기를 다섯 살 때부터 우리 아버지한테 배워서.
아, 음, 아,
근데 우리 선친이 예, 자동차 사업 하시고 이제 운수 사업 하셨는데
네. 네, 네.
열여섯 살 때 일본 들어가셨거든요.
네.
일본 들어가셨는데 그 아마 우리 선친은 고향이 울산이에요.
울산, 예.
울산인데 거기 아마 대나무 밭이 있고 그랬는가 봐.
예.
근데도 또 뭐 또 삼대 독자고 이러니까 친구도 없고 형제간도 없고 이러니까 아마 그 대나무하고 또 이제 뭐 이런 뭐 풀잎이라든지 여하튼 부는 거는 못 부는 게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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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프로를 하진 않았어요. 직업을 안 하셨, 안 하시고 무조건 부는 걸 그렇게 좋아하셨다고.
음, 예, 예. 네, 예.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그건 일본인이니까 이제 그 우리 집이 그 일본에서 동경에서도 컸어요.
음, 네.
왜냐면 생활이 좀 나았고 또 자동차 제조하는 회사의 그 책임자 되는 그 사장의 양아들로 들어갔어.
음, 예, 예. 음, 음, 예, 예.
일제시대니까. 그래서 그 기술을 배우고 또 뭐 아무래도 운수 운전하는 것도 배우고 뭐 이렇게 전부 다 차에 뭐에 대한 거는 전부 다 뭐 조작을 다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돼 공부를 다 하셨는가 봐요.
음, 네, 예. 음, 네, 예. 음, 음,
하는데 그 이제 보면은 그 새벽 한 시쯤 된 것 같아 내가 그때 당시는.
네, 네.
근데 내가 이제 그 뭐 화장실 가느라고 이제 어리니까 이제 엄마 옆에 있다가 이제 그 화장실 가는 길에 아버지가 그 단소를 이렇게 불고 계시더라고.
네. 음, 예.
그 아무 그때 어린 때도 아버지가 눈물을 흘리고 있어서 내가 눈물 닦아드리면서 그래서 내가 그 단소를 뺏어가지고 무릎에서 소리를 낸 것이 시작이 되시죠.
아, 네. 아, 예.
아버지를 뺏어서. 그래서 보니까 아버지가 어? 우리 요즘도 애기들 왜 또 이상한 짓 하든지 뭐 재질이 있으면 또 그 신경을 쓰듯이 아 당장 그 날 나를 데리고 그 일본의 그 아사쿠사라는 그 그곳에 에, 옆에 그 일본 사람들이 가르치는, 쉽게 말하면 우리나라 뭐 퉁수피리 가르치는 그런 학원을 나를 데려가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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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 네.
일본 악기가 통, 우리나라 퉁수와 같아요.
음.
그 사과찌라는 악기인데
예, 예.
그 악기를 뭐 어찌된 판지 이렇게 손가락 이렇게 막아가지고 그 양반 소리 내는 대로 소리를 내니까 깜짝 놀래버렸다니 일본 사람이.
음. 아.
그 입 닫으라면 입이 쑥 빠지는데 이렇게 크거든.
예, 예, 예.
그런데 어째 이렇게 들어간 대로 소리 내고 그랬으니까 뭐 얘는 천재니까 앞으로 뭐 그저 부는 것만 가르치려고 그랬는가 우리 아버지한테.
예. 예. 예, 예.
그래 그때부터 뭐 부는 악기를 약간 관악기는 관악기는 서양악기 됐든 다 사주더라고.
아.
근데 입만 대면 소리 나고 어찌된 판이지.
예. 그 재능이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뭐 그, 거기 있어도 사실 아리랑이라든지 우리나라 음악은 못 하잖아요.
네.
일본 놈들이 거기 있으니까.
예, 예, 예.
일본 사람들 거기 있으니까 뭐 식민지 또 조선 사람 행동하면 뭐 자기 그 무시당하고 그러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아무래도 그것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살기 위해서 어, 조선 사람 행세를 안 하고 일본 사람 행세하고 그렇게 했던, 그래야 그 기술도 배울 수 있고 뭐 그런가 봐요 아마.
음. 네. 음. 음. 네. 참, 예.
그래서 편법상 나중에 아버지 그랬다 하는데, 그럼 뭐 우리도 뭐 어릴 때 아버지 어머니가 뭐 조선말 하게 되면 그러면 뭐 그물 그런 거 없다 싶어서 일본말 하지 뭐 하겠어요?
음. 음. 네. 네, 그렇죠. 예.
잘하니까.
바로 잡혀가지고.
근데 아리랑을 이렇게 뭐 부시더라고. 근데 내가 이제 그 아리랑을 좀 이렇게 부르면 조용히 해라고, 습관이 일말로 좀 조용히 해라고.
예. 예, 예. 음, 음.
그 왜 그러냐고.
음.
나는 신나서 부르는데.
네.
그러니까는 나중에 이야기할 테니까 하고. 그래서 그 아리랑을 이제 이렇게 민요도 도라지도 가르쳐주고, 봉선화?
음.
그 밑에 봉선화 그것도 이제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아.
그때 당시에.
음.